제십칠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라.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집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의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라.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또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은 모든 자는 본토인이거나 거류민이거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려니와 그가 빨지 아니하거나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가 죄를 담당하리라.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습니다. 입니다. 오늘 본문은 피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동물이든지 심지어 식용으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동물도 피를 먹지 말라고 하시지요. 이는 피를 단독으로도 또 다른 것과 함께도 모두 먹지 말라고 하신 겁니다. 특별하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도요, 또 식용으로 사용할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막문으로 짐승을 끌고 와서 잡게 됩니다. 생명을 다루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제한적인 것이지요. 이에 관한 본문은 후에 사무엘서의 사울 내러티브에서 등장을 합니다. 사울이 원수 블레셋과 전쟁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소 무리한 명령을 내리죠. 바로 원수를 도말할 때까지 금식하라는 명령이었는데요. 그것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뜩이나 전쟁도 힘든데 금식까지 해야 되는 그런 힘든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것을 보면 지도자의 영적 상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금식을 한다고 모든 일이 잘 된다는 미신적 행동이요, 우리의 신앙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되는 거죠. 예컨대 이런 겁니다. 제가 중학교에 입학해가지고 첫 번째 시험을 볼 때였습니다. 그동안 노느라 공부할 시간이 넉넉하지가 않아서 밤새 공부해도 공부해야 될 부분을 다 못 볼 지경에 이르렀어요. <laughs> 그 많이 놀았던 거죠. 그래서 이왕 공부할 것을 다 못 보느니 지혜의 책인 잠언을 읽고 가자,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 밤에 잠언을 삼십일 장까지 일독을 하고 시험을 보러 갔습니다. 그리고 시험은 당연히 공부한 만큼의 성적표를 받게 되었죠. 공부를 해야 될 때는 공부해야 되는 겁니다. 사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을 치르고 있는 백성들에게 곡기를 끊고 전쟁, 전쟁을 하라는 것, 그 전투를 하라는 것은 이게 하나님의 명령도 아니고 상당히 배려가 없는 그런 몰상식한 명령을 본인이 내린 겁니다. 이에 백성들은 너무 배가 고파서 전투가 끝난 후 고기를 잡아먹되 날것으로 먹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율법을 오히려 범하는 사태가 벌어지죠. 이에 사울은 돌을 하나 굴려오게 합니다. 그리고 모든 짐승을 그곳에서 잡으라고 합니다. 한 곳에서 모두 잡고 다 그 짐승이 숨이 끊어진 다음에 그것을 율법에 맞게 피를 빼고 먹어라 라고 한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온 회막에서 짐승을 잡듯 한 장소를 지정하여서 율법에서 기록된 행위를 되새기게 한 겁니다. 오늘 본문도 생명을 다루는 일이므로 아무렇지도 않게 생명을 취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장치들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피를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은요, 그 짐승의 피를 섭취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는 오늘 제목과 같이 피는 생명이 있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피는 생명과 동일함으로 다른 생명을 속할 수, 속할 수까지도 있는, 속하게 될 수 있는 그런 능력까지 있는 상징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짐승들을 잡아 제사를 드릴 때 그 흘린 피로 인해서 내가 흘려야 할 피가 속하여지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도 그 생명을 의미하는 피 흘림이 있으므로 죄사함이 임한 것과 같습니다. 또한 생명과 같은 피를 먹는 것은요, 그 생명의 존엄을 해하는 일이 되므로 엄격하게 금지가 됩니다. 짐승을 잡아 피를 먹는다는 것은 대부분 그 짐승이 살아있는 동안 섭취하게 됩니다. 신선한 피는 짐승이 죽고 난 다음에 얻어지는 것이 아니죠. 그러니까 생명에 대한 존중이 없는 그 피를 먹는다는 것은 그런 행동이 되게 되는 겁니다. 존중이 없는 행동이 되는 거예요. 짐승이 짐승을 잡아먹을 때도 숨이 끊어진 상태에서 짐승을 먹게 되죠. 그런데 그냥 피를 먹는다는 것, 이 짐승의 피를 빤다는 것은 살아있는 상태의 짐승의 피를 그대로 섭취하는 경우가 많은 겁니다. 이런 살육적인 행동을 하나님께서 금지하시는 겁니다. 생명의 존엄에 대해서 늘 생각을 하라 라는 것이죠. 우리의 생존을 위해서 다른 생명을 끊는 것, 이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방인 신들이 짐승은 물론 인신제사까지도 허용하면서 인명 경시풍조를 일으키는 것과 달리 하나님께서는 늘 생명에 관한 존중을 이야기하십니다. 너희의 탐욕 때문에 짐승을 단지 먹을 것으로 인식하지 말아라 라는 것이죠. 생명을 위해서 먹되 그것이 허용은 되지만 늘 존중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요즘 사순절 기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놀라운 구속적 사건 역시요, 이 맥락에서 이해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도 존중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심으로 고통이 없거나 쉽게 죽음을 맞이하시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알아야 되는 거죠. 정말 아프고 힘든 그 길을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걸어가신 것이죠. 그 피를 흘리신 것이죠. 그 귀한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시면서요, 오늘도 은혜로운 하루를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도 어제 동일한 기도를 드리기를 원하는데요. 사순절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억하시며 또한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며 그 사랑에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시겠고요. 또한 우리의 이웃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 이분들 얼굴을 한 분 한 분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에 주님께서 치유하시고 만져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회복하시옵소서라는 중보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개인의 기도 제목을 두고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